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페이지 컵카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. 이분들의 성향을 보게 되면 좀 미숙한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요. 또 마음이 순수하시고 감수성이 풍부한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기도 해요. 어, 호기심이 많고 본인의 감정 컨트롤에 조금 미숙한 편이라서 좀 솔직한 그런 모습으로 사람을 대하고요. 마음이 여리고 또 경험이 부족한 그런 모습으로 보여져요. 현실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세상 물정을 모른다고 주위에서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. 이분들은 사회 초년생으로도 해석이 돼요. 또 생각이 어리고 수동적인 자세로 일을 하고 이분들의 성향 자체가 호기심이 가득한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요. 주위에서 좀 가벼워 보일 수 있다라는 평가를 받게 될 수도 있고 끈기가 좀 없는 편으로 해석이 돼요. 연애를 보게 되면 지금 현재 나에게 관심이 있는 상대가 있다거나 나에 대한 호기심이 가득하다거나 나에게 관심은 있지만 현재 현실적으로 준비가 좀 덜 된 상태라서 나에게 다가오지 못하는 그런 경우일 때도 나오고요. 결혼까지 생각하는 그런 진지한 마음을 가진 연애보다는 좀 가볍게 연애를 시작하려는 그런 마음으로 보여지고요. 이분들은 자신의 감정 전달에 조금 미숙한 편이라서 좀 표현이 서툴어 보일 수 있지만 또 마음만큼은 진심이고 또 연애를 하게 되면 한눈을 팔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요. 이 상대에 대한 호기심이 있고 마음이 강하지만 행동을 하는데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대시를 결국 못하게 되거나 또는 결정을 못 내리거나 이럴 때에도 이 카드가 나와요. 단점을 보게 되면 이분들은 좀 속이 좁다거나 자신의 감정만 생각을 한다거나 눈치가 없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기도 하고요. 간혹 이 카드가 나오면 임신을 의미할 때도 있고요. 이분들은 패션 감각이 뛰어나서 옷을 잘 입는다거나 자신을 잘 꾸밀 줄 알고요. 이분들은 주위에서 조금 손이 많이 가는 스타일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그렇지만 이분들은 좀 귀여운 모습도 있고 또 주변에 인기가 많은 모습으로 보여져요. 직업을 보게 되면 예술 쪽 분야 또는 예체능, 그리고 이분들은 자유분방한 일이 어울리고요. 또 무역업 쪽으로도 해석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페이지 컵카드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펜타클 킹 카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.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